안녕하세요. 즐거운 게임 배우입니다. 오늘은 아이템 전에서 무슨 뭐 버그 같은 걸 발견했어요. 지금 막 가보시죠. 아이템 개인전, 팀전? 개인전을 한번 가보시죠. 개인 눌러주고요. 네, 우선은 이런 식으로 아이템전 연습을 하고 있었어요. 네. 포레스트 통나무가 나왔네요, 첫 판은. 네. 저스티스. 쓰리, 투, 원. 출발했습니다. 네, 여기서 알크 눌러주고요. 이러면 템이 잘 나오는데 왜 템이 잘 안 나올까요? 네. 이게 아이템이 안 나오네요. 준비할 필요 재료 아이템이 왜 계속 안 나올까요? 네. 더블 명주. 또 안 나왔네요. 아, 왜 아이템이 잘 안 나오죠? 그 필수, 필요한 아이템이 잘 안 나오네요. 네. 여기에서 아이템 먹어주고 또 필요한 아이템이 안 나오네요, 계속. 네, 여기에서 네, 필요한 아이템 첫 번째 준비됐어요. 네. 두 번째 아이템은 과연 네. 사백 킬로미터가 넘었네요. 그냥 가볍게. 네. 그냥 자석만 써도 사백 킬로미터가 넘어요. 근데 그 버그까지 쓰면 어떻게 될까요? 왜 그 제로 아이템이 안 나올까요? 도저히 이해가 안 되네요. 네. 제로 아이템이 하나 계속 안 나오네요. 네, 또 안 나왔어요. 또 안 나왔어요. 여기 제로 아이템 나왔으면 한 오백 킬로미터쯤 나왔을 것 같은데. 네, 이제 나왔네요. 자석 부스터. 이거 가볍게 사백 킬로미터 뽑아줘요. 사백사 가볍게.
네. 이렇게. 아, 이걸. 아. 어쨌든 이렇게 버그를 발견했는데요. 네. 그거 말고 이제, 이제 다른 방으로 한번 가보죠. 네. 타임 어택을 할까요? 그냥 오늘 아이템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아이템 충전으로 빠른 입장을 할까요? 빠른 입장. 네. 네, 우선 이거 받아주고요. 다른 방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찼네요. 여기. 아, 여기에서 우리 팀이 이길 수 있을지. 제가 브이아이피 할까요?
침착해요. 이길 수 있어요.
네, 출발했습니다. 우선. 네, 오늘 초반수이 너무 좋아요. 네, 여기서 떨어져죠. 여기서 일, 이, 삼, 이, 삼, 이. 네, 안 돼. 아. 이러면 이렇게 우리 둘이서 원투를 유지해야 되나요? 와. 네. 와! 바나나! 좋아! 아야. 네, 치킨을 해버렸어요, 모르고. 와. 아, 이러면 좀 망하죠. 그렇지만 부스터로 바로 때려잡아주고요. 네. 여기에서 늦춰준 다음에 바로 미사일. 네. 바로 부스터 써주고요. 여기서 고, 네. 원, 원, 쓰리, 포, 육. 이겨요. 지금 이대로 초반수위 유지하면 이겨요. 과연. 네, 미사일 막아주고요.
네, 자석 빨죠? 네. 와, 이렇게 되면 one, two, three 이렇게 유지해서 가나요? 아, 물폭탄! 안 돼! 와, 이대로 가면, 마지막 바퀴인데 이대로 가면, 어, 이대로 가면 져요, 이대로 가면 져요. 안, 안 돼! 지하! 드리프트! 찬! 네, 과연 순위를? 과연 결과는 이겼을까요? 이겼습니다! 제가 맨 마지막에 드리프트를 이 위를 잡아서 이겼습니다. 네, 너무 쉽군요. 네, 다시 한번 가보쇼! 여기에서 오리치의 갤로루라. 쓰리, 투, 원, 출발했습니다. 네, 아, 초반 순위. 아, 하나도 못 먹었네요. 근데 저 빨리 올라가 줘야 돼요. 아, 아니면, 아니면 질 수도 있어요, 정말. 일어나 줘요. 자석을, 자석을 잘 조준해야 돼요. 네. 여기서 자석 조절, 발사. 여기서 범, 아, 물팔이 안 돼. 여기서 이대로 가면 이겨요. 이대로 가면. 네, 여기 드래프트. 네, 여-, 이대로 가면 이기죠. 네, 미사일 쏴주고요. one, two, three, four 할게요. 와. 네. 여기에서 유에프오 모으고 주고요. 네, 미사일 안, 안 돼. 복수할 거야. 어, 이대로 가, 가면 져요. 네. 과연. 네. 여기서 자석을 해주고요. 아, 안 돼. 네, 이, 이렇게 그래, 그래도 가면 이기죠. 안 돼, 물파리!
이대로 가면 저요? 한 순위만 올라가 줘야 돼요. 제가 여기서 한 순위 올라가면 되죠. 네. 여기에서 물파리. 네. 여기 가지고요. 자석으로. 아, 이게 자석 능력 실패네요. 그래, 이, 이대로만 유지하면 이겨요. 게임 이겨요. 네. 이렇게 되면은 이, 이겼습니다. 네. 엄청 시끄럽네요. 네, 이번 판은 나, 나와 다른 매치 노려보도록 하죠. 네. 네, 여기에서 이번 판은 제가 캐리해 볼까요? 출발했습니다. 네. 초반 순위 일 위? 아이템 못 먹었어요. 아야! 네, 그렇지만 뒤에 밀어도 다행이에요. 네, 물폭탄 거리. 네, 지금 다 걸렸다. 네, 엄청 많이 걸렸네요. 칠 킬까지. 오, 저 써주고요. 여기서 자, 아, 물파리. 이대로 빨리 쫓아가야 돼요. one two three 안 돼요. 네, 이렇게 질 수 없죠. 네, 우선 천사 있고요. 네, 여기서 one two three 없애야 돼요. 네, 여기서 자석. 네, 오, 여기까지 올라갔어요. 네, 여기에서 어떻게 될 것이냐. 아, 이제 뺏어먹네요. 네, 그렇지만, 아, 네, 일미 쏴주고요. 네, 안 맞네요. 안 돼! 아이, 아, 또 사람만 아니었으면 일 위 가, 가는 각인데요. 그쵸? 아, 이러면 우리 팀 이길 수 있었는데. 또 다시 쫓아가야 되네요. 아, 자풍을 보자. 아, 네. 그렇지만 이대로 가면 이겨요.
네. 미사일! 이거 실패. 그렇지만 제가 일 위로 올라가게 해주면 되죠? 올라갑니다. 저 일 시드, 또 일 시드. 과연 순위는? 순위는 제발! 아, 이겼을까요? 안 이겼을까요?
이번 판은 이번 판은
와, 이겼네요. 와, 이번 판 제가 캐리했네요. 그럼 오늘 이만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